크리스천이 살고 있는 도시의 이름은 멸망의 도시입니다. 아볼루온이 다스리고 있는 이 도시는 화려하고 부유하지만 멸망이 예고된 도시입니다. 멸망의 도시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. 이 세상에는 진정한 가치가 없습니다. 바울은 이 세상의 것들은 지나가는 것들이라고 말합니다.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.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. 크리스천은 성경을 읽고 이 사실을 깨닫습니다. 그는 구원을 갈망합니다. 반면에 크리스천의 가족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합니다. 그를 말리기도 하고 비웃기도 하며 차갑게 대했습니다. 그러나 크리스천은 단 한시라도 멸망의 도시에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. 그는 가족을 뿌리칩니다. 믿음의 길은 지금까지 살던 삶의 가치에서 돌이킬 때 비로소 보입니다. 이 세상보다 천국을 더 귀히 여기는 사람만 나그네가 될 수 있습니다.